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오전에 미국 플로리다에 있는 이 써니님이 저한테 질문한 것에 대해 이제 답을 하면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제가 그 과정에서 이 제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바로 잡으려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네, 저는 이분만 이렇게 질문을 하는 줄 알고 그냥 저는 가볍게 뭐 저 나름대로 그냥 이 기, 기존에 있는 어떻게 보면 뭐랄까요? 상식적인 선에서 말씀을 드렸더니만은 아, 그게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새롭게 알게 됐는데 무슨 얘기냐면요. 이 유튜브 노래를 들을 때 볼륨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전에는 그냥 볼륨은 본인의 이 귀, 그 청력에 따라서 그냥 적당히 줄여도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공식 카페, 영웅시대 공식 카페에 들어가서 좀 이렇게 알아보니까 아, 제가 그동안에 알고 있었던 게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된 겁니다. 거기도 보니까 이렇게 가장 많이 한 질문 이렇게 나오면서 볼륨을 영으로 해도 되나요? 여기에 볼륨은 오십 이상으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오십 이상. 그리고 삼성폰일 경우에는 그 사운드 어시스턴트라는 앱을 깔아서 거기다가 유튜브를 추가하시면은 된다고 합니다. 그 나머지는 잘 안 나오는데 삼성폰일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 미디어 볼륨을 오십으로 하고 미디어 볼륨을 오십으로 하고 기기음을 영, 뭐 이십, 삼십 정도로 조절을 하면은 유튜브 상에서 듣는 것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왜냐하면은 소리를 오십 이상 데시벨, 오십 이상 미디어 볼륨을 하려다 보니까 오히려 너무 소리가 크게 나오면은 작게 들어야 될 경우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어폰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예. 우리 뭐 다들 이어폰 하나씩 가지고 계시다고 하고 요즘은 뭐 귀에 꽂는 이어폰도 많이 있는데 이어폰을 활용해서 그 소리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하고 볼륨은 오십을 유지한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예, 제가 좀 헷갈리게 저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상식대로 영으로 해도 되는 줄 알았더니만 그게 잘못됐던 겁니다. 예. 그래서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혼선을 드렸다면은 죄송하고요. 예, 제가 이 그 뭐 저기 제일 위쪽에 댓글에다가도 제일 위에 올려놨지만은 그래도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맞을 것 같다 해서 영상을 다시 만들게 됐습니다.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 가운데 볼륨을, 유튜브 볼륨을 영으로 해도 되나요? 하는데 볼륨은 오십 이상으로 해주는 거고 맞고요. 만약에 삼성폰일 경우에는 사운드 어시스턴트에다가 유튜브를 추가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디어 볼륨을 오십으로 설정하고 그 다음에 기기음은 영으로 하면 된다 이겁니다. 네. 다만 이 멜론이나 스밍, 벅산, 스밍 할 때는 그때는 볼륨을 영으로 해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예. 두 번째는 아이폰, 아니, 이어폰, 이어폰을 활용해서 볼륨을 줄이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혼선, 예, 양해하시고요. 예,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또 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건행.